한 차례 개점이 유보됐던 이마트 노브랜드 제주 아라점이 모레 개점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 제주도 슈퍼마켓 협동조합을 비롯한 도내 소상공인들은 대기업의 횡포라면서 크게 반발하고 있는데요. 사실 기업형 슈퍼마켓의 골목상권 진출이 제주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오늘 제주에서 본 세상에서 이 내용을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이마트 노브랜드 점포 세 곳이 잇따라 문을 연 전북 지역 상황 살펴보겠는데요. 안승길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주의 한 동네 마트입니다. 이곳을 운영하는 상인은 최근 폐업을 걱정하고 있습니다. 바로 옆 건물에 기업형 슈퍼마켓인 이마트 노브랜드가 소리 소문도 없이 문을 열었기 때문입니다.
물건이 들어와서 알았어요. 근데 여기서 와서 따로 여기 들어온다고 얘기 한 번 한 적이 없고 깝깝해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하루아침에 빚쟁이가 될 것 같고.
이마트 노브랜드 점포 세 곳이 전주와 군산에서 문을 열자 지역 중소상인과 시민활동가 수십 명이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임대료와 카드 수수료에 이어 대형 유통업체 출점까지 가속화하게 될 경우 경영난을 피할 수 없단 겁니다. 상인들과 사업 조정이 어렵자 직영점을 가맹점으로 바꾼 형식이 꼼수 입점이라며 문제 삼았습니다.
이 도내에 있는 많은 어, 공장들, 공장들에서 생산되는 상품들도 어, 판매가 안 될 수밖에 없다.
이마트는 가맹점주 신청을 받아 점포를 열었을 뿐 절차상 문제가 없단 입장입니다.
어느 건물에서 어떤 식으로 하겠다. 이거는 검토를 다 사업을 진행하시는 가맹점주가 자영업자분들이 선택하신 부분이죠.
이딴 대기업 슈퍼마켓의 골목상권 진출, 지역 상인들이 생존의 위기까지 내몰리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안승길입니다.
전북 상인들도 제주 상인들도 이마트 노브랜드가 꼼수를 쓰면서 입점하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지난 이천십일 년에 개정된 상생법을 기업형 슈퍼마켓이 교묘하게 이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내용은 어제 민주평화당 최고위원회 모두 발언 자리에서도 주요 의제로 거론이 됐는데요. 정동영 대표의 발언 함께 들어보시죠.
수년 전에 이른바 에스에스엠 슈퍼 슈퍼마켓, 이른바 롯데마트, 이마트, 홈플러스 이 대형마트의 중형마트를 골목에 집어넣어서 골목에 떡집, 빵집, 꽃집, 뭐, 어, 잡화상 모든 걸 싹쓸이 해버리려는 에스에스엠이 국민적 저항에 부딪혀서 국회에서 상생법으로 제동이 걸렸습니다. 이 시행령과 규칙을 만드는 과정에서 정부 관료들이 가맹점의 지분을 오십일 퍼센트 이상 갖지 않을 경우에는 사업조정 절차에서 제외하는 구멍을 만들어줬습니다. 그러니까 오십일 퍼센트 이하만, 미만만 되면 그 사업조정 절차를 거치지 않아도 되니까 오십 퍼센트, 사십구 퍼센트 이렇게 대기업이 갖고 바지 사장을 내세워가지고 골목에 들어가는 겁니다.
정동영 민주평화당 대표는 이 얘기에 덧붙여 이 오십일 퍼센트 지분이라는 규칙을 즉각 개정해 장관이 명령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현 정부에서 다시 시행령을 바꿔 대기업이 우회로를 통해 골목상권에 진입하는 시도를 적극적으로 차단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국회에서도 흘러나오는 지탄의 목소리가 실제 정부 정책에도 반영돼 소상공인의 손을 들어줄까요? 제주에서도 불붙은 이마트 노브랜드를 비롯한 기업형 슈퍼마켓 논란, 골목상권의 우려를 씻어낼 수 있는 적극적인 상생 방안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